이 안에 최준혁이 어떤 사람인지 다 들어있어요. 저처럼 희생된 여자 일기장이에요.
그 아이에 대해선 절대 언급하지 않을 겁니다. 반드시 보호해 주셔야 돼요.
알겠습니다.
최준혁 내선 수술비리 건 어떻게든 당신한테 몰려고 설득할 거예요. 뭘 줘서라도.
그래서
남은 재산 다 걸게 해요. 그걸 나한테 가져와요. 아빠 재단에 넘길 테니까.
내가 왜 그렇게까지 해야 되는데?
그럼 조사받기 전에 들어가던가요.
한 가지만 묻자. 너 정말 네 아버지 최준혁이 죽였다고 생각하는 거야?
아니면 내가 왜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해요?